그럼 배우자분한테 퇴사하고 귀농하고 싶다라고 하셨을 때,
그죠? 네. 한 3개월 이상 싸웠어요. 엄청나게 싸우고 대기업을 다니면서 모아둔 목돈이랑 융자를 어마어마하게 받아가지고 새 아파트를 다 입주를 했는데 새 집에 입주하자마자 6개월 만에 제가 이제 퇴사를 이렇게 결국은 시골로 와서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 도시에 살다가 지금은 전세 살거든요. <laughs> 제가 이거 스마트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이고. 우리 금요일날 충남대 오기 전에 이따 그래서 앞마당 한번 싹 한번 목요일쯤 같이 정리 한번 하자.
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지금 38살이고 지금 안해성이라고 하고요. 농업회사 법인 안스팜 주식회사를 하나 운영을 하고, 또 여기 현재 그 포천딸기 힐링팜이라는 이제 저희 스마트팜 운영을 하면서 현재는 농업인입니다.
지금 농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제가 18년도 12월에 퇴사를 결심하고 지금 19년도 1월부터 이제 농업 관련 대학을 다니면서 제가 하려는 작목에 주산지 가서, 그러니까 딸기니까 제가 논산에 가서 거의 6개월 동안 먹고 자고 하면서 이제 재배 기술을 배워왔고, 3개월 동안 또 멘토 농장 가서 이제 딸기 재배를 배워왔고, 그리고 나서 2020년도에 제가 제 이 딸기를 이제 심어가지고 이렇게 농사로 수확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뭐, 예.
안 씻고 오셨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머리도 사실 <laughs> 아까 좀 얼굴에 좀 뭐 바르고 와야 되는데 잠깐 침대에 누웠다 와가지고, 제가 아침 새벽 한 4시에 일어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어나서 오전 업무 보고 잠깐 또 누웠다가 이렇게 나오는 거라서 <laughs> 보통 항상 한 4시에서 5시 사이 이렇게 일어나요.
그러면 집이 근처가 아니신가 봐요.
예. 예, 지금 집은 남양주에 있어서 그 남양주에서 출퇴근을 하고 있어요. 아이가 어려가지고.
매일 출퇴근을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이 포천 주변으로 집을 알아보고 있어요. 지금 아이가 유치원을 다녀야 되는데, 아시겠지만 여기 완전 시골이다 보니까 아이가 다닐 만한 유치원이나 이런 게 없어서 하루에 지금 100km 왕복하고 있습니다. 매일. <laughs> 제가 창업하고 지금 2년 동안 단 한 번도 사실 쉰 적이 없어요. 단 하루도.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7일, 일주일 동안 7일 전부 이 농장을 나오든지 강의를 가든지 이렇게 이제 활동을 하고 있어서 뭐 이런 게 이제 익숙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루도 안 쉬시면 육체적으로 힘들지 않으세요?
근데 저는 이제 일하는 것 자체를 좀 쉬는 거랑 어떤 이제 동일선상으로 많이 보면서 농장에 약간 놀러 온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오거든요. 저희 농장 2층이나 이런 데 가보면 거의 놀이터 수준이에요. 뭐 헬스장부터 뭐 풀스장, 뭐 노래방도 있고, 가끔 저희 친구들이랑 <laughs> 뭐 피파도 하고 돈을 벌려고 오는 거긴 하지만 농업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좀 즐기면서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보면 주말에도 일정이 또 많으신데 뭐 또 자녀분도 계시잖아요.
예, 예. 예. 네.
자녀분도 있는데 좀 가정에 좀 소홀하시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주말에는 아이랑 못 놀아요. 저희가 주말에 체험이 풀로 차고 있어서 주말에 와이프랑 저랑 여기 아이 농장에 있어요. 그래서 아이는 장모님 한 번, 저희 어머님 한 번 이렇게 맡기고, 와이프가 아이한테 미안해가지고 맨날 월요일마다 유치원 안 보내고 둘만의 이제 시간을 가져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들한테 항상 미안해서 퇴근하면 거의 일주일에 한 4번 정도는 같이 목욕을 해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항상 둘이 교감을 하고 가족한테 할애를 많이 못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는 체험을 코로나 때문에 한 타임에 5팀밖에 안 받아요. 이 1400평에. 근데 아직도 이런 걸 보면 이제 조금, 제가 강남에 최근에 농림부 관련 어떤 워크숍을 다녀왔는데, 제가 이제 점심에 밥을 먹으러 갔는데 식당에 한 30평 정도의 식당에 한 100명이 앉아서 밥 먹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지금 체험 농장에 이런 1400평에 뭐 초등학교, 유치원, 중학교, 고등학교의 모든 체험 명령을, 금지 명령을 때려버렸으니까 피해는 농가에서 엄청나게 지금 보고 있고, 심지어는 저희는 소상공인 직원을 100원도 못 받고 있어요. 우리는 그 피해 업종이 아니라 이거죠. 제일 많이 피해 보는 데가 이 체험 농가인데, 그래도 평일에는 적자예요. 일반적인 농가도 그럴 거고, 저희 인력이 6명이 투입되는데 어제 손님 딱 3명 왔고 딸기 구매하시러, 그래서 이제 직판으로 많이 팔고 이렇게 하는데, 일반적으로 지금 시즌에는 여기가 체험 농가들은 어느 정도는 좀 차여 있어야 돼요. 유치원, 초등학교 뭐 이런 체험으로. 근데 뭐 당연히 코로나 때문에 저희도 동참하는 차원에서 이제 굉장히 힘들다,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한 거고.
음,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온갖 판로를 찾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해서 다 소진은 해요. 어제 같은 경우는 당근마켓 이용했고, 페이스북, 뭐 단체톡이 있어요. 또 마을 사람들 거기에 올리고, 또 재고가 남으니까 이 재고를 어떻게든 팔려고 이제 마을 주민들한테는 농협에 나가는 수수료 빼고 드리겠으니까 필요한 사람 연락 달라 배달해주겠다, 그런 식으로 전부 소진은 하고 있는데, 너무 많은 양이 이제 나오고 체험은 안 되고 이제 출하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시장에 나가면 지금 딸기가 1kg에 1,000원에서 4,000원 밖에 안 해요. 네, 그러니까 뭐 이런 현 3월, 4월, 5월에는 이런 체험의 부가 수익이 없으면 조금 이렇게 이제 소규모나 중규모 농장에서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음.
저희가 식물 생장용 LED가 또 설치가 돼 있어서 이런 흐린 날은 LED를 켜줘야 돼요, 또.
아, 이렇게 또 광량이 부족한 날에는 이제,
네. 잠시만요. 저 커튼을 하나 열어야 돼가지고.
그럼 여기선 다 모든 걸 다 원격으로 조정을 하시나요?
네. 네. 저희는 지금 1400평 자체가 다 ICT로 연결이 돼 있어서 그래서 요거 문 연 거는 제가 새벽 6시에 그 직원들 잘 때 제가 다 열어놓은 거예요.
아, 스마트폰으로요?
네.
근데 이게 스마트팜이라는 게 좀 단어 자체가 좀 생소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지금 일반적으로 이제 국내에서 이 사전적 의미로는 이제 일반 농장에 그 ICT 전자통신 커뮤니케이션 기술을 붙여가지고 전체 이제 원격 제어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이 작물에 대한 어떤 생육이라든지 그리고 품질 향상과 뭐 수확량 증대를 하기 위한 복합 환경 제어 시스템이 들어간 거를 보통 스마트팜이라고 해요. 지금 같은 경우는 2.5세대 단계까지 연구가 된 거고, 3세대 스마트팜이 이제 그 다음 한국에서 계속 연구 중인데 AI 기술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농업 로봇이 여기에 접목이 되면 이게 이제 3세대 거의 끝판왕인 거죠. 네, 그것까지는 아직은 조금 힘들어요, 현실적으로 제가 봤을 땐.
그럼 가면 갈수록 농업은 더 편해지겠네요.
그러니까 농업은 점점 편해지고 자동화가 되는데, 저는 이제 그것도 좀 우려되는 게, 농업이 편해지고 스마트화되고 품질도 좋아지고 수확량도 증대가 돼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농산물 가격이 떨어져요. 지금 딸기가 그래요. 그래서 딸기가 기존에 토경이라고 땅에서 키우는 이러한 분들의 농장들이 많이 없어지고 있긴 해요. 악성 노동이다 보니까. 기존 방식 자체가 지금의 방식에 대비를 했을 때 수확량이나 이런 품질 자체가 상대가 안 되거든요, 사실. 앞으로 이게 저도 좀 걱정이에요, 그런 면에서. 1차 생산으로만 이렇게 봤을 때 좀 힘든 면이 있다, 뭐 이런 거. 적게 담는 경우가 있거든?
네.
그러면은 차로 이동하면서 얘네들이 공간을 찾아가면서 이게 쭉 꺼지더라고.
네네.
그러니까 오늘도 그냥 1.2에서 1.3 이렇게 많이 담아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전에는 뭐 어떤 일 하셨을까요?
전에는 이제 제가 현대자동차그룹 그 현대건설의 이제 연구개발본부라고 해서 연구원 생활을 5년 정도 하다가 이렇게 퇴사를 했죠.
또 대기업이니까 많은 연봉을 받고 생활하셨을 것 같은데.
예. 예. 또 건설사다 보니까 꽤 많이 받아요. 제가 뭐 저희는 상여금 제도도 있고, 제가 대리 때 8천만 원 이상 받았으니까, 예, 그런 걸 봤을 때는 쉽지 않았죠. 그리고 이제 그때는 결혼한 지 이제 얼마 안 됐고, <laughs> 이제 대리 지금 3년 차 되는 시점이고, 이제 잘 해 나가고 있는 단계인데, 당시 그 본부장님 표창도 받았고, 또 회사 생활하면서 뒤떨어지거나 뭐 이런 부분이 없어서 저도 이제 되게 자신감이 있었거든요. 하면서 또 저만의 또 영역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지질학이라는 전공을 했는데, 이 현대건설 내에서는 이 지질학 전공자가 뭐 4-5명밖에 없는 거예요. 7,000명 직원 중에. 이런 상황에 잘 생활하다가 <clears throat> 제 성향 자체가 그냥 안 맞았어요, 회사 생활이랑. 사실은 이제 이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다가 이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는 이 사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가정이 있는데 힘들잖아요. 제가 이제 회사 생활이 좋고 나쁨을 떠나서 어떤 사람은 내가 월급 받고 뭐 성과를 내서 성과금 많이 받고 이런 거에 대한 굉장히 큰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저는 돈에 대해서 이렇게 월급이나 이런 진급에 대해서 성취감을 못 느꼈어요. 그거에 대한 행복감이 없으니까 앞으로도 똑같다는 거지. 뭐 차장이 되든 부장이 되든. 제가 이제 그런 성격이랑 안 맞았던 거예요. 이 기업 조직 문화랑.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 10년 동안 해서 석사학위를 받았는데 만족을 못 하는 거지, 회사 생활에.
아니 그래도 많은 사업 중에서 왜 귀농을 택하셨을까요?
예. 예, 예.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18년도 그때 이 현대건설 내에서 이제 AI 빅데이터 관련된 지금 연구 과제를 하면서 어느 날 제가 집에서 그냥 뉴스 보다가 매체로 스마트팜을 접하게 된 거예요. 앞으로 뭐 스마트팜에 대한 전망이나 이 스마트팜이 AI 빅데이터 또 이제 ICT 이런 부분이 제가 지금 하고 있던 부분이고, 그리고 부모님이 농사를 예전부터 해서 제가 농업에 대한 거부감도 좀 없고, 그때 일도 제가 많이 도와드렸기 때문에 농사는 충분히 알고 있는 상황이고, 그때 막 도는 거죠. 막, 이거 진짜 한번 해보면은 충분히 사업성이 있겠다. 내가 할 만한 뭔가 역할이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계속 찾아본 거예요. 이 스마트팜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는 정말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딱 이렇게 알아보고 실제 이 스마트팜들을 방문해보고 하니까 아, 진짜 해야겠다라는 느낌 딱 들어서 지금 3개월 휴직하면서 고민도 하고 교육도 들으면서 결정을 한 거죠. 예.
귀농을 하더라도 이렇게 배우자분한테 동의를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그럼 배우자분한테 퇴사하고 귀농하고 싶다라고 하셨을 때 긍정적이셨나요?
그죠. 예. 예. 아니요, 한 3개월 이상 싸웠어요. 엄청나게 싸우고, 불만이 엄청 많고 반대를 많이 했죠. 1년 정도 이렇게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다 이해하는데, 근데 그게 조금씩 풀렸던 계기가 이제 제가 성과를 냈을 때마다, 이게 남편이 그래도 처음에 정말 힘든 농사로만 생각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뭔가 성과를 내고 응원을 이제 어느 순간부터 많이 해주면서 본인도 같이 이제 하려고 엄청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주말 수익의 일부는 거의 일부가 아니죠. 50% 이상은 다 와이프가 낸다고 보면 돼요. 왜냐면 와이프가 주말에 고객들한테 제공하기 위해서 청이랑 잼을 어제도 밤 12시가 넘어서까지 하던데 그걸 4시간씩 걸려서 만들어요.
어,
10개 만드는데. 10개 하나 만들어봤자 그거 팔아도 남는 게 딸기가 500g 들어가기 때문에 2,000원에서 1,000원 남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주말에 고객들을 많이 유치를 하고 고객들한테 여러 가지 이제 즐거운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뭐 새벽 한 진짜 한 5시에 일어나가지고 그거 만들고 체험을 오는 거예요.
음.
들고 바로 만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요즘 그렇게 이제 좀 많이 생활을 해주고 있어서 저 고맙죠, 항상. 예, 예.
또 한편으로 미안한 마음도 좀 크시겠어요.
미안하죠. 가족한테 미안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작기가 6월에 이제 끝나면 이제 와이프는 이제 제가 농장 나오지 말고 너만의 저걸 해라 하니까는 자기는 그날만 기다리고 있대요. 딸기 잡기가 끝나는 날만.
저기 아드님이 6살이죠.
네, 6살. 예.
나중에 이제 포천으로 이사 계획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예, 네, 예.
사실 이게 귀농을 했을 때 제일 우려되는 부분이, 걱정되는 부분이 뭐 첫 번째는 뭐 경제활동이기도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저기 자녀 교육, 또 당연히 뭐 그런 부분에서 뭐 생각을 해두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자녀 교육이죠. 예. 그것 때문에. 네. 예, 그래서 지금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옥정은 바로 옆이어가지고 여기서 30분 정도면 가니까.
바로 옆이 30분.
아, 예, 그쵸. 저희는 뭐 30분은 뭐 여기가 완전 시골이에요. 옆에 편의점 하나 없고 초등학교 하나가 없어요. 그리고 초등학교 두 개가 전교생이 6명이어서 다 폐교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좀 인프라가 없으니까 살기가 좀 쉽지 않죠. 귀농이 진짜 만만치가 않아요. 해보니까. 예. 거의 제가 봤을 때 사업의 끝판왕이라고 봅니다.
제일 퇴사를 결심했던 게 웃는 걸 좋아하는데 일주일 동안 한 번도 안 웃는 모습을 보고 아, 이렇게 사는 거는.
근데 아까 비트코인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혹시 비트코인 잘 떡상하면 안 하실 거죠?
네.
이 한 작기 매출이 얼마 정도가 예상되시나요?
저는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마진율은
저는 50% 정도 보고 있어요.